안녕하세요. 우리나라 최초의 유튜브 빅데이터 소셜러스 투데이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구월 십구일이고요. 랭킹부터 빠르게 한번 보겠습니다. 어, 워크셔, 워크맨이 일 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제이플라가 사 위에 있습니다. 어, 일주일 동안 구독자가 좀 많이 빠졌네요. 그리고 방탄티비가 육 위에 있고, 칩 채널이 최근 일주일 동안 조회수가 이백오십만 증가. 그 외에도 왓썸맨, 어, 지무비, 어, 디바걸스, 김재원의 즐거운 세상, 웅비티비 등의 채널들이 랭킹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Today를 보기 위해서는 로그인이 필요하고요. 로그인을 안 하시면 구독자와 영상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로그인을 한번 하-, 해보겠습니다. 로그인을 하시면 모든 정보를 다 보실 수가 있고요. 예, 어, 구독자가 좀 빠졌네요. 아마도 뭐 구독 취소, 채널, 어, 폐쇄 뭐 그런 등의 이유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평상시 수준으로 하루에 한 천백 편의 영상이 올라왔고요. 조회수는 이억 뷰 정도가 나왔습니다. 좋아요, 싫어요, 댓글 모두 평상시 수준으로 성장을 좀 했네요. 급상승 채널 살펴보겠습니다. 구독자 급상승 채널은, 어, 이건 좀 작은 채널인가봐요. 슬로비, 아놀짱, 롤큐게임즈가, 음, 롤큐가 간만에 좀 급상승을 했네요. 박주민티비. 조회수가 급상승한 채널로는 타골티비. 어, 이 채널은 정말 계속 올라와요. 여기 이 채널 아시는 분 연락 좀 주세요. 여기 저희 회원가입 좀 해달라고. 그 외에도 뭐 와빠, 이슈피드, 손효규 못 보던 채널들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이십구 퍼센트, 십오 퍼센트 성장률도 나쁘지 않고요. 좋아요에는 서렌티, 카라멜, 음, 알림이 황희두, 가을동화 등의 채널들이 올라왔습니다. 십사 퍼센트, 십 퍼센트, 구 퍼센트. 평상시 수준이 사에서 칠 퍼센트, 뭐 어쩔 때는 일, 이 퍼센트 수준이기 때문에 이 정도 급상승이면 굉장히, 어, 훌륭합니다. 연마왕티비는 아, 작은 채널이군요. 어, 그 외에도 엠알, 음, 웬디하우스 등의 채널도 있습니다. 여러분도 소셜러스 투데이 계속 보시면 비슷한 채널들이 계속 올라올 거예요. 그 채널들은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인기 영상 한번 볼게요. 인기 영상에는, 어, 워크맨이 역시나, 아, 이거 굉장히 재밌었죠. 에버랜드. 네, 에버랜드가 일 위 차지했고요. 아, 에버랜드가 아니라 워크맨이. 제이와이피 총 몇 명, 음, 아, 모카밀크. 오, 모카밀크 이 채널은 예, 썸네일만 봐도 인기를 많이 끌 것 같네요. 방탄, 딴지 방송국, 두두팝, 음, 허팝 등의 영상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조회수가 한 일주일 동안 백칠십만, 뭐 백만, 삼백만 수준으로 올라와 있네요. 좋아요를 많이 받은 영상은 제이와이피의 트와이스가 좋아요를 사십이만 개 받아서 가장 많이 받았고요. 방탄, 음, 오, 삼 위에 딴지방송국이 올라와 있습니다. 역시 워크맨과 모카, 아, 밀크가 올라와 있고요. 신규 채널 한번 볼까요? 최근에 등록된 신규 채널에는 음, 미식부부의 요리 일기, 아, 요리 푸드 쿠킹 채널인가봐요. 구독자 천칠백 정도 되고요. Midnight with Groove, 아, 음악 채널이군요. 음악 채널 구독자 만 명 정도 되는, 어, 구독자 만 명. 한번 볼까요? 음, 구독자 만 명의 조회수 구십사만. 음, 데이터로 분, 인사이트로 볼 때는 뭐, 예, 초반이니까 한번 좀 지켜보도록 하죠. 네, 오늘은 이 정도로, 음, 어, 소셜러스 투데이를 빠르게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 내일 또 새로운 채널들과 새로운 영상, 음, 랭킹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